그래서 공부를 할수록 할수록 더 공부가 재밌습니다. 왜냐하면 하면 할수록요, 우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더 보이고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가 더 보이고 육바라밀만 계속 분석해 보시면 보입니다. 그 육바라밀 노트를 쓰시면 사실 이제 그게 이제 도움을 많이 되실 텐데요. 참나를 깨치신 뒤에는 참나를 아시고는 지금 어떤 사람이 저를 열받게 했단 말입니다. 그러면 바로 열받게 하자니 이건 예전 버리시고 한 참나랑 접속을 해서 1분이고 1시간이고 쭉 마음이 편해질 때까지 있다가 딱 그 상황에서 물어보셔야 되는 게 육바라밀입니다. 불교 같은 보시. 보시를 했냐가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. 보시하는 마음이라는 건 내 이익만 신경 안 쓰고 상대방 이익도 내 이익처럼 신경 쓴다는 얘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뭘 물어보셔야 되냐면 보시에서는 내가 지금 내 이익만 따지고 있나 저 사람 상대방 이익도 따져줬나를 한번 물어보시고요. 지계, 내가 혹시 저 사람한테 피해를, 계율을 어기고 즉 피해를 주진 않았나? 무례하게 굴진 않았는지 한번 보셔야 되고, 인욕, 내가 저 사람을 화를 내지 마시라는 게 아니에요. 단순히 저 사람이 처한 저 상황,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인욕 그대로 참고 수긍하고 있는가 아니면 뭔가 못 받아들이고 있는가, 이 상황을. 수긍한 뒤에는요, 화를 내줘야 저 사람한테 도움될 땐 화도 내줄 줄 알아야 돼요, 보살은. 그러니까 그 인욕이 의미하는 건요, 이런 거예요. 수험생이 공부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시험이 떨어졌어요. 근데 화가 나요. 보통은 우리가 상황에 대해 화를 내지 않습니까? 이게 인욕바라밀입니다. 그건 당연히 참아야 될 일 아닙니까? 수긍해야 될 일이잖아요. 내가 지은 결과로 온 결과에 대해서 빨리 수긍하는 게 인욕바라밀. 이건 간단해요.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면 무조건 수긍하셔야 돼요. 내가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면 빨리 받아들이시는 게 인욕입니다. 그래서 내가 이 상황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나를 보셔야 돼요. 못 받아들이고 있으면 그만큼 자연이랑 안 맞습니다. 네. 겨울이 왔는데 못 받아들이면요. 나는 겨울을 받아들일 수 없다. 겨울이 이렇게 빨리 왔다는 걸 난 받아들일 수 없다. 그럼 자기만 이제 손해보듯이 빨리빨리 상황에 수긍하는 거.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해서는. 그래서 인욕, 정진, 내가 나태하지 않은가? 이런 육바라밀을 실천하는데 혹시 나태하지 않았나? 그 막연한 정진이 아니고 내가 좀 요즘 평소 생활이 게을렀던 것 같아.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. 내가 지금 육바라밀로 이런 보살인데 보살도를 걷고 싶은데 이런 보살도를 가지고 내가 걷는데 조금 나태하지 않았나를 따져보시고, 그러니까 상대방하고도 지금 뭔가를 따져보다가 내가 내 버릇대로 하려고 하는 거, 이것도 게으른 겁니다. 보살도를 좀 접어버린 거잖아요, 하려다가. 그래서 게으르지 않았나? 선정, 내 마음은 지금 평정심 유지되고 있나? 지혜, 내가 지금 내리는 이 모든 판단들은 자명한가? 요 6가지를 물어보시고 나서 움직이시면 보살입니다. 그냥 움직이시면요, 느낌대로 움직이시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맞았다 하더라도 왜 맞았는지 몰라요. 그냥 느낌이 그랬어. 이 말밖에 더 할 말이 없으시면요, 보살도로서 뭔가 요령이 부족합니다. 우리가 세상사 어떤 일을 하나 배워도 뭐 요리를 배우건 뭘 배우건 그냥 느낌대로 했어라는 거는 실력이 안 늡니다. 그래.
따져보고 요 맛이 왜 나왔는지 저 맛이 왜 끼었는지 하나하나 따져보시고 재료도 검토해보시고 하면서 실력이 늘고 늘고 늘다가 나중에는 느낌대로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나중에는 그냥 양념을 한 주먹 탁 해서 탁 넣으면 딱 맞는데 처음부터 그랬다가는요. 어느 날은 맛있고 어느 날은 맛없고가 된다는 거예요. 보살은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걸 한번 6개를 따져주시면 참나를 찾으셨으면 6개 따지는 건 쉽습니다. 참나를 찾으시고 6개 한번 따져주시고 움직이시면 하루하루 바쁘세요. 하실 일이 너무 많아요. 왜냐하면 상황은요, 우리를 계속해서 또 다른 식으로 몰고 가기 때문에 낮에 좀 아무 일이 없다, 오늘 딱 좋다 했다가요, 갑자기 또 어디선가 전화 한 통이 나를 망쳐놓을 수도 있고 뭔 일이 바로 터집니다. 그때 아까 좋을 때는 육바라밀 잘해야지 했는데 일이 딱 터지니까 육바라밀이고 뭐고 싹 날아가고 하늘이시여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? 라는 말이 확 원망이 나오면 인욕도 안 된 거고 지혜도 사라진 거고 지금 보시 뭐 지계 다 날아간 겁니다. 다시 그때 날아가도 괜찮아요. 사람 마음은 그런 게 맞아요. 원래 에고 입장에서는. 그런데 보살은 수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? 다시 가만히 나 이렇게 멘붕에 빠진 나를 바라보면 나는 멘붕에 안 빠져 있습니다. 멘붕은 에고가 빠지는 거지 딱 돌아와가지고 거기서 다시 나가는 겁니다. 다시 육바라밀 정신을 좀 차린 뒤에 받아들일 건 빨리. 지금 이 상황 누가 크게 다쳤대. 그런데 지금 다쳤다는 사실을 부정을 받자지 않습니까? 왜 다쳤대? 왜 그랬대? 막 자꾸 이러고 있으면 안 되니까 인욕바라밀 빨리 받아들여버리고 보시. 그럼 상대방 이익과 내 이익을 빨리 내 이익처럼 상대방 이익을 생각해 준 다음에 그 사람한테 피해가 안 가게 하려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. 내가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다 하고. 참나는요 원래 부지런하기 때문에 부지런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. 참나랑 접속만 하시면 참나에선 힘이 나와요. 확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나와요. 그래서 그 상황을 딱 해결하시면 다른 사람이 볼 때 여러분은 보살이죠. 만약에 저 양반이 없었다면 이 일은 진짜 악화됐겠구나. 이런 일들이 하루에 그냥 도처에서 벌어지고 소리 없이 해결하고 그 슈퍼히어로 영화 보시면 가면 쓰고 조용히 사라지지 않습니까? 그게 보살이죠. 가면 벗고 막 사진 찍고 내가 누구다 막 밝히면은 여기 좀 보살, 덜 보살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러면서도 티 안 내시고 일이 잘 해결됐으면 됐다 하고 싹 이렇게 빠지실 수 있다면 더 멋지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살, 이 사회 곳곳에 보살들이 숨어 있다면요. 슈퍼맨들이 곳곳에 숨어 사는 거랑 같아서요. 사회가 망하지 않습니다. 근데 사회가 쉽게 망한다 그러면 그 사회 안에서 양심 지킴이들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. 쉽게 무너진다는 얘기는요. 근데 저 정도 타격이면 무너져야 되는데 버틴다 하는 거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양심 지키는 사람들이 버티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 안 움직이니까 그래도 그게 버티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보살들이 제가 유튜브에 막 뿌리는 거는 그냥 마구마구 나오셨으면 그 이름이 꼭 이름을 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런 삶의 태도가 좋다고 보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과반수 이상이 되시면, 제 소원이요. 과반수 이상만 되면 우리나라는요, 전 세계에서 최고 영적 강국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어느 나라도 보살이 과반수 이상 되는 나라가 없지 않습니까? 티벳도 안 돼요. 티벳도 린포체가 다 해서 500명밖에 안 돼요. 그 환생 계보가 확인된 사람이 그 일대 다 해서 500명입니다. 동시에 다 태어나도 500명이라고요. 근데 안 태어난 사람들도 많아요. 한 500명 도인인 나라랑 국민들이 한 과반수가 도인인 나라는 차이가 나죠. 저는 티벳이 만약에 그렇게 잘했으면 나라도 안 망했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도력이라는 게 별게 아니고 신비한 힘도 아니고요. 나를 알고 나를 아는 사람은 욕망에서 좀 더 초연하기 때문에 이런 육바라밀이라는 거, 양심이죠. 육바라밀은 사실. 양심을 좀 표현하는 데 있어서 더 능숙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학교에서 원래 가르쳐야 되는데요. 초, 중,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양심을 잘 안 가르치지 않습니까? 공부만 잘하면 돼. 남보다 너가 이기면 돼. 일단 네가 좋은 대학을 가고 해보자. 이런 식으로 얘기를 계속 하면서 키우면 그 애 입장에서는 딱 성공을 해야만 나는 자식이다. 진정한 자식이다. 이렇게 관이 설 거고. 그래서 자꾸 성공, 성공 추구하다 보면 남 뒤통수 칠 때가 오면 뒤통수를 쳐야겠죠. 내가 살아남아야 나는 인간으로서 올바른 인간이라는 관이 설 테니까. 예. 그런 거를 좀 어떻게든 풀어보고 싶은데 지금 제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, 제가 가진 재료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유튜브에 그냥 알리는 거. 돈 안 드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. 돈 안 들고 할 수 있는 건 뭐냐? 책 내는 거랑 유튜브. 저는 저대로 해보는 겁니다만 혹시 더 높은 자리에 계신 분 이걸 하신다면 더 좋게 쓰시겠죠. 그래서 저는 이게 위아래 국민이건 저 지도부건 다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이걸 하셔서 혹시 어떤 지자체의 어른이신 분이 이걸 아신다면 우리 지자체에서 <laughs> 뭐 저한테 돈 내라는 것도 아닙니다. 그냥 유튜브라도 좀 권해주든지 아니면 이런 양심 이런 걸 좀 본인이 깨달음을 얻으신 걸 좀 설파하셔도 좋지 않습니까? 제 유튜브 보고 아 이런 게 양심을 아셨다면 자기 부하 직원이나 그 어떤 그런 자기 역량 닿는 데에서 그런 걸 강조해 주시기만 하면 이게 조금씩 조금씩 서로 노력하면은 볼만한 게 나올 거다.